안녕하세요, 키드존입니다. 오늘은 내 손으로 직접 젤 주얼리를 만들 수 있는 TV 광고 제품을 소개할게요. 여기 앞에 있는 제품은 크리스탈 젤 주얼리 스튜디오고요. 짠! 여기 나온 이 제품은 크리스탈 젤 주얼리 참 제품이고요. 짠! 이 작은 제품은 크리스탈 젤 주얼리 키트입니다. 이 키트는 세 종류가 있고요. 색깔이 다르게 들어있어요, 세 종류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큰 크리스탈 젤 주얼리 스튜디오는 20가지 주얼리를 만들 수 있고요. 여기 주얼리 참은 14가지, 그리고 여기 조그만 키트는 7가지 주얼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구성품이 제일 다양한 메인 제품인 크리스탈 젤 주얼리 스튜디오 이 제품만 언박싱해서 소개할 거예요. 짜잔! 이 두 개가 크리스탈 스튜디오고요. 이 주얼리 모양 틀 두 개, 귀여운 젤 건, 여기 사용 설명서와 스티커 들어있고요. 주인공인 젤이 여기 봉투에 들어있고 데코용 반짝이랑 반짝이 넣는 통, 실 이렇게 여기 들어있습니다. 여기 조립 방법이 여기 나와 있어요. 그림으로 잘 나와 있으니까 이거 보고 차근차근 하나씩 조립을 하면 돼요. 자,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줬어요. 스티커를 붙여주고 이제 세팅을 하면서 구성품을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이 고정핀이라는 조그만 원통 모양이 10개가 들어있어요. 얘는 모양틀 동글동글하게 있거든요. 여기에 하나씩 꽂아주는 용도로 사용되는 부분이에요. 여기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2층에는 목걸이나 팔찌로 만들 수 있는 끈이 하나 들어있어요. 이 끈을 여기다가 세팅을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 구멍 두 개는 데코레이션을 넣어서 보관할 수 있는 보관통을 꽂아놓는 곳이거든요. 이렇게 꽂아놓는 곳인데 여기에 반짝이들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꽂아주고, 그리고 이 주인공 젤들은 이렇게 7가지 색깔이 있어요. 여기 파랑색, 보라색, 하늘색, 노란색, 투명색, 그리고 분홍색이 있습니다. 얘는 어떻게 쓰냐면은 여기 보면은 화살표가 이렇게 양쪽 안쪽으로 되어 있는데 얘를 안쪽으로 꾹 눌러서 이 선을 없애준 다음에 이렇게 섞어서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이거 조금 이따가 주얼리를 만들면서 하나씩 보여드릴 거예요. 이 모양틀 2개, 다양한 모양이 있어가지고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 수 있어요. 이 큰 네모에 모양틀을 넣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원하는 모양틀을 여기 부분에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젤을 뗄 수 있는 젤 분리 도구. 젤 분리 도구는 여기 젤을 넣고 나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떼줄 때 쓰는 도구예요. 그리고 반지를 만들 수 있는 반지 2개. 그리고 제일 큰 이 젤건. 젤건은 이 젤을 주물주물 해주고 나서 여기다가 넣고 젤을 만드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이 젤건은 여기다가 올려놓을 수 있어요. 이렇게 걸쳐주면 젤 스튜디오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전 두 가지 색깔을 사용해서 이 모양틀을 채워볼게요. 먼저 이 분홍색이랑 투명색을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기 전에 여기 고정핀들을 동글동글한 곳에다가 하나씩 꽂아주세요. 꽂아줬으면 이제 젤을 준비할 거예요. 이 뒤에 있는 끝에 젤들을 위로 쭉쭉쭉 올려주세요. 올려준 다음에 이 부분을 접어서 젤이 못 나오게 막은 다음에 이 화살표 부분처럼 젤을 꾹 눌러주면 이렇게 꼭 조물조물 해주면서 양 옆에 있는 젤들이 완전하게 섞일 수 있도록 한 5분 정도 주물주물주물 해주세요. 충분히 이렇게 섞어줬으면 이거를 반 접어줄 건데요. 여기 있는 젤들을 이쪽으로 다 옮겨주세요. 이렇게 쭉쭉쭉쭉 이쪽으로 밀어내고 이런 A 부분을 B쪽 뒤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주면 이 젤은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이 젤건을 열어서 젤 끝쪽 부분에 동그랗게 구멍이 나 있어요. 그거를 젤건 아래쪽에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넣어서 고정을 해줬어요. 자, 앞쪽에 튀어나온 부분, 이쪽 부분을 가위로 살짝 잘라줄게요. 이제 젤건 뒤쪽 부분을 누르면 여기 앞쪽에서 나올 거예요. 여기 동그란 모양부터 먼저 만들어 볼게요. 젤 분리 도구를 이용해서 골고루 젤을 묻혀주도록 할게요. 이 동그라미에는 알록달록한 가루들을 넣어줄게요. 가루들을 많이 넣으면 안 되고 이 분리 도구를 이용해서 알록달록 가루들을 젤 안으로 넣어줄게요. 위치를 잡아주면서 젤 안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짠! 하나 완성했어요. 그러면 다음부터 쭉쭉쭉 젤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번 이 모양 틀은 다 완성이 되고요. 이제 다음 모양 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번 판은 진한 파란색으로 만들어 볼게요.
문방구에서 사온 스티커를 사용해서 꾸밀 수도 있어요. 저는 나머지 3개를 스티커를 사용해서 꾸며볼게요. 이 꽃 모양을 고양이 얼굴에 넣어줄게요. 짜잔, 완성됐습니다. 이제 1시간 동안 이 마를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만들어 봤는데요. 지금 한 1시간 정도 굳혔고 다 마른 상태예요. 이렇게 3개가 있는데요. 주얼리 젤 스튜디오 모양 틀은 이렇게 가운데 거랑 왼쪽 거고요. 이 오른쪽 거는 크리스탈 젤 주얼리 참에서 가지고 온 모양 틀이에요. 제가 남은 젤이 있어서 이 모양 틀에 추가로 넣어서 같이 굳혀봤어요. 얘도 같이 떼어내 볼게요. 팔찌부터 떼내 볼게요. 이렇게 분리 도구를 이용해서 살살살 긁으면 모양 틀이랑 떨어져요. 떨어진 부분을 손으로 잡고 쭉 떼어내면 돼요. 짜잔! 팔찌가 완성이 됐어요. 삐져나온 부분은 가위로 잘라서 정리를 해주면 돼요. 나머지 부분도 빠르게 떼어내어 볼게요. 모양 틀에 있는 걸 다 떼봤는데요. 그러니까 젤리라 그런지 말랑말랑 촉감이 되게 좋아요. 말랑말랑한 거 보이세요? 그럼 나머지 모양 틀에 있는 젤리들도 다 떼어내줄게요. 자, 이제 빼낸 참들로 목걸이랑 팔찌를 만들어 볼게요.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끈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저는 귀여운 고양이 모양으로 만들게요. 원하는 길이로 잘라줄게요. 이 상태에서 두 줄을 안쪽으로 넣어주고 나온 부분을 끝부분으로 통과해 줄게요. 이렇게 하면 잘 안 움직이게 고정이 되겠죠? 뒷부분을 매듭을 지어주면 목걸이가 완성돼요. 짠! 이렇게 간단하게 목걸이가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바로 팔찌를 만들어 볼게요. 팔찌에는 귀여운 입술 모양도 넣어주고요. 보석 모양 넣어줄게요. 그리고 하트, 러브가 쓰여있는 하트 모양도 하나씩 넣어줄게요. 세 개를 넣어준 다음에 끝부분을 매듭 지으면 팔찌가 완성이 돼요.
집에 강아지를 키우면 강아지 목걸이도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깨지지가 않고 안전하답니다. 제가 만든 팔찌랑 반지를 한 번에 끼워볼게요. 짜잔! 팔찌랑 반지를 끼워봤어요. <laughs> 이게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쭉쭉 늘어나서 이렇게 쉽게 빼고 끼울 수 있어요. 그리고 말랑말랑 촉감이 너무 좋아서 아이들 촉감놀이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다른 유리로 만들어진 비즈나 그런 큐빅 같은 거는 아이들한테 위험하잖아요. 근데 이 크리스탈 젤 주얼리는 말랑말랑해서 아이들도 안전하게 즐길 수 있어요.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요. 요즘 손으로 직접 만드는 DIY 제품들이 많은데요. 이 제품은 특이하게 젤로 만들 수 있는 제품이라 아이들이 더 호기심을 가지고 <laughs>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따로 열을 가할 필요도 없고 기구가 필요한 게 아니라서 쉽고 재미있게 제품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색깔도 쓰고 원하는 꾸미기 데코 용품도 쓰다 보니까 창의력에도 좋고 소근육 발달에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제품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제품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진짜 파는 것처럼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이거 여기 한번 걸어볼게요. <laughs> 안 들어가요. 괜찮아요. 이거 뜯어가지고 저희 집 강아지 <laughs> 목걸이로 쓰면 되니까 괜찮아요. 저 얼굴이 큰 게 아니에요, 제가.